네, 저는 미스터 피자에서 사이드 메뉴를 한번 주문해봤습니다. 이거는 어니언 소스고요. 꿀 소스, 그리고 디핑 소스도 이렇게 추가했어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먼저 치즈볼, 피자집 치즈볼. 얘는 왠지 꿀에 찍어 먹는 게 맛있을 것 같죠? 음! 오, 맛있어. 엄청 고소한 치즈예요. 이거는 체다 치즈 맛이 되게 진해요. 짭짤한 치즈. 갈릭 디핑 소스. 일단 이 고구마 피자는 갈릭 디핑 소스에 찍어 먹는 게 제일 맛있고요. 이 치즈 피자는 꿀이랑 디핑 소스에 찍어 먹는 게 맛있어요. 콜라 좀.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저는 빵해장으로 라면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게 잘 끓였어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beni입니다. 어, 요즘 제가 가장 많이 듣는 질문 중 하나가 어, 이렇게 많이 먹는데 어떻게 얼굴 라인이 이렇게 살아있냐라는 질문인데요. 솔직히 저도 먹방을 하면서 많이 먹은 날은 얼굴이 붓기도 하고 이 얼굴 라인을 관리하는 게 진짜 쉽지가 않아요. 근데 제가 몇 달 전부터 꾸준히 챙겨 먹고 있는 제품이 있는데 이 라인 관리에 도움을 많이 받아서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짠! 네, 이거는 헬로레이지라는 브랜드의 플랜브이라는 제품인데요. 이게 브랜드명 그대로 어, 관리하는 거는 약간 귀찮고 좀 게으르지만 어, 예뻐지고 싶은 마음이 있는 저에게 정말 딱 필요한 제품이었어요. 이렇게 회식, 야식, 스트레스 등으로 먹방을 피할 수 없을 때 다음날 땡땡함을 방지해주는 그런 원료들로 만들어진 식품이에요. 저도 제 계획보다 많이 먹게 되거나 데이트하기 전날은 꼭 챙겨 먹고 있는데 다음날 얼굴 라인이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이게 먹는 게 어렵지도 않고 알약 형태여서 하루에 한 번, 식후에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챙겨 먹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두 통 보내주셨는데 지금 한 통밖에 안 남았어요. 짠! 이렇게 작은 알약 형태로 되어 있고 이게 자연 유래 성분 위주로 만든 일반 식품이에요. 그래서 이게 음주 전후에도 섭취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저는 보통 주 삼 일 이상 먹방을 촬영하는데 촬영 다음 날은 얼굴이 퉁퉁해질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먹방을 그만해야 하나라는 고민도 참 많이 했었는데, 근데 저는 먹방, 음식이 주는 행복을 포기할 수 없는 사람이라 그런 저에게 아주 큰 위안이 되는 그런 제품이에요. 짠! 이렇게 만족하는 제품을 저 혼자만 먹을 수 없겠죠? 저처럼 먹는 걸 좋아하는데 관리도 잘하고 싶은 그런 우리 당근님들을 위해서 제가 특별 할인가와 함께 구독자 댓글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이벤트와 할인 링크 관련 자세한 안내는 영상 더보기란에 적어둘 테니 참고해주세요. 저와 함께 V라인 가시죠. 네, 오늘은 싸이버거에서 치킨이랑 치즈볼을 주문했습니다. 밥이랑 한번 같이 먹어볼게요. 어, 화장을 하려고 하는데 배달이 왔어요. 그래서 입술만 급하게 바르고 왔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먼저 치즈볼이 핑크 치즈볼이 나왔더라고요. 음. 약간 매콤한 맛이 나고 생긴 게 처갓집 슈프림이랑 비슷해서 어떤 맛일지 궁금했는데 완전 달라요. 슈프림 치킨은 약간 달달하잖아요. 여기서는 매콤한 맛이 나요. 아, 김치 가지러 갔다가 아, 앞으로 정지 버튼 누르면 안 되겠다. 이거는 그냥 먹기에도 맛있고 치밥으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오늘은 선스 도넛이라는 곳에서 도넛을 주문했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크기가 꽤 커요. 음료는 아이스커피. 잘 먹겠습니다. 짠! 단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위에 glazed 도넛. 음! 엄청 쫀득쫀득해요. 단면 속에 크림이 가득 들어있어요. 도넛은 엄청 쫀쫀. 진한 갈색은 티라미수 가루, 속에는 크림치즈. 대박. 제일 맛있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진짜 안 비싸. 소설 소설 나온 게 컨디션이 좋기 때문에 앞으로 할수록 좋다. 맞아, 맞아요. 상태가 점점 끝자리 네 자리 알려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beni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디저트 조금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완전 맛있는데? 크림이 끝에까지 꽉꽉 채워져 있어요. 이것도 쿠팡에서 산 거. 음, 얘가 맛이 조금 더 진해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저는 오랜만에 또 느끼한 음식이 땡겨서 피자스쿨의 고구마 피자 한 판이랑 스파게티를 주문했습니다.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먼저 피자집 특유의 그 오븐 스파게티. 짜자잔. 슉. 진짜 전형적인 토마토 스파게티에 치즈 많이 들어간 맛. 진짜 피자스쿨 그 특유의 달달하고 짭짤하고 고소한 맛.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